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으로 인해서 이 조기 대선이 이제 한 육십 일도 남지 않은 상황에서 이 노태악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이 위원장이 갑자기 입장을 발표했습니다. 자, 이번 선거를 아주 엄중하게 관리하겠다 하는 겁니다. 자, 부정선거 소지가 없도록 철저하게 관리할 테니까 부정선거 의심하지 말고 믿어달라, 뭐 이런 이야기입니다. 자, 이 선거 때마다 이런 문제가 제기됐는데 이번에 또다시 이런 입장을 낸 이유가 뭘까? 아, 그러면서 여러 가지 의견을 냈는데, 자, 헌법으로 부여받은 책무를 다하고 엄정하고 공정하게 선거를 관리하겠다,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자, 이런 입장을 밝히면서 어, 비상한 각오로 철저한 준비를 통해서 어, 국민의 뜻이 선거 결과에 온전히 반영될 수 있도록 하겠다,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너무나 당연한 지당한 말입니다. 자, 그러면서 지금 지난 계엄 이후에 한 사 개월까지 극심한 갈등이 부정선거 문제로 맞물려서 큰 혼란을 겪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부정선거 소송이 대법원에서 근거가 없다고 밝혀졌음에도 계속 그런 주장을 하고 있는 것에 대해서는 안타깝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 삼천여 명의 선관위 직원과 삼십만 명이 넘는 투표 사무원, 그리고 정당 후보자 추천은 십만 명의 투개표 참관인, 자, 이 모든 투개표 절차를 감시한다, 이렇게 말하면서 일각에서 주장하고 있는 부정선거 발생은 이럴 수 있을 수 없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항상 하던 레퍼토리입니다. 항상 하던 레퍼토리 또 하는 이유가 뭘까? 또 사소한 실수나 착오가 발생할 수는 있지만 그것이 부정선거로 이어질 수 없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소한 실수나 착오. 자, 이게 사소한 실수나 착오가 아닌 이, 이런 실수나 착오가 아주 중대함으로 보이는데, 그러니까 투표용지가 똑같이 맞물려 있거나 빳빳하다거나 다 배춧잎 투표용지하거나, 그러니까 인쇄 여기 도장을 찍었는데 관인이 없는 뭐 그런 거라든지, 자, 이게 어떻게 사소한 건가? 자, 그게 한 장이 그러면 나머지도 그럴 수 있는 가능성이 매우 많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지금 이런 입장을 다시 밝힌 거 보면 지금 여기서는 여러 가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선거가 끝난 다음에도 관련 소송이 제기돼서 적법 절차에 따른 서버 검증 요구가 있거나 그런 국회 차원에서 선거 절차에 대한 검증 요구가 있다면 적극 협력하겠다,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마치 예방주사라고 주는 것 같습니다. 자, 지금 당장이라도 서버를 확보하기 위해서 서버를 깔아 이랬는데 거의 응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런데 선거 끝나면은 또 요구하면은 하겠다는 겁니다. 요구하면. 자, 지금 당장이라도 서버 요구하라. 이 장제원 박사가 자, 이 온갖 이야기를 다 하고 있습니다. 서버 까라고 구체적으로 그 전산 직원 몇 명까지 그 적시를 해가지고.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서버를 까지 않을 뿐만 아니라 윤석열 대통령도 이번에 비상계엄을 하면서 자, 이 헌, 그 헌법재판소에서 증거를 신청했습니다. 서버 관련, 그것도 기각당했습니다. 서버 관련.
뿐만 아니라 투표 이 명부도 기각당했습니다. 그러니까 선거 관련해서 의문이 난다는 부분은 전부 다 부정하거나 또는 관련된 연관기관에서 안 해주고 있으면서, 그런데 여기 노태악은 자, 이 이번 선거는 철저하게 잘할 테니까 걱정하지 마라. 선거 끝나고 난 뒤에도 철저하게 검증할 수 있는 절차가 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항상 그렇게 해왔지만 그렇게 하지 않고 있다. 오히려 이런 입장을 발표하는 게 국민들에게 야, 이번에 선거 확실하게 잘 관리할 테니까 걱정하지 말아라 해놔놓고 또 무슨 장난을 치는 것 아닐까 하는 의심이 드는 겁니다. 장난을 치는 것 아닐까. 하도 그런 거짓말 또는 공작 이런 것들이 많다는 비판을 받아왔기 때문에 더더욱 더 그런 거다. 그러니까 지금 이미 투표 결과는 우리 국민들이 투표를 하기 전에 지금도 나와 있는 것 아닐까? 지금도 나와 있는 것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드는 겁니다. 자, 그런 측면에서 노태악이 지금 갑자기 이런 걸 발표하고, 어, 그리고 이, 이렇게 말합니다. 이번 선거에서도 국민적 관심이 많은 부개표 절차의 모든 과정을 있는 그대로 다 보여드리겠다. 이렇게 말하면서 수검표와 사전투표 보함장소의 씨씨티비 스물네 시간 공개하고 언론을 대상으로 하는 투개표 절차 공개 시연을 개최하겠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공개 시연은 지난번에도 했습니다. 과거에 사일공 총선 끝나고 난 뒤에 엄청나게 부정선거 의혹이 있다고 했을 때도 했는데 그때 일방적으로 자기 하고 싶은 것, 그걸로 자기들이 불고 싶은 언론을 불러가지고 그래서 이 시연하고 나니까 철저하게 보도하는 게 하기를 자, 부정선거는 없습니다. 이런 식입니다. 부정선거 개입할 여지가 없다. 그러니까 그 안에 지금 부정선거는 기존에 있는 시스템은 그게 부정선거 아니라 그 안에 하나씩 탁탁 집어넣는 자 이런 게 말하자면 사람이 끼어들어가지고 해킹 작업을 해갖고 해커하는 거. 해킹하기 전에는 사람이 모릅니다. 해킹하기 전에는 이 시스템이 자 이렇게 정상적으로 흘러 들어간다. 그런데 해킹이 다 하고 나면은 거기 안에 들어가서 매 네 표마다 하나, 매 세 표마다 또 뭐 하나 이런, 이런 식으로 투표가 왜곡되고 있다는 겁니다. 자, 이런 부분에 대한 설명을 듣고 싶으니까 그래서 서버를 이미 있는 걸 그걸 공개하면 되는데 왜 공개 못하게 하나? 왜 윤석열 대통령이 비상계엄을 통해서 거기 계엄문에 들어갔을까? 그러니까 기존에 있는 검찰이나 경찰에서 이 압수수색을 한다 그러면 절대 영장이 발부되지 않는다. 왜? 선관위원장이 바로 판사이기 때문에, 법관이기 때문에 선관위원장이. 그러니까 같은 편이라는 겁니다. 같은 편. 그러니까 이번에 윤석열 대통령의 비상계엄 선포 관련해서도 여기에 관련된 부정선거 관련 증거자료를 다 제시해달라 이렇게 요구를, 어, 이 부정선거 관련된 자료를 증거를 채택해달라고 했는데 대부분 다 기각됐습니다. 전부 다, 대부분 다. 그 이유가 뭔가? 거기 여덟 명 중에 어, 여섯 명 정도가 선관위에 직간접으로 위원장을 했거나 선관위 파견을 갔던 사람들이다. 자, 그러니까 말이 안 된다는 거죠.
초록은 동색이다. 똑같은 같은 편이니까. 그래서 우리 선거는 이상이 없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 아닐까. 그런데 지금 선거 한 오십여 일 남아 남은 상태에서 노태악이 다시 이런 걸 발표한다는 것 자체가 뭔가 작업을 하는 해놔놓고 뭔가 또 다른 이 국민들에게 음, 속임수로 속임수로 이렇게 쏘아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 아닐까 하는 그런 댓글도 있는 겁니다. 자, 그냥 하면 되지. 그냥 하면 되지. 또 우리는 선거에 만전을 기하고 있다. 마치 투표 절차를 다 공개한 것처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이 설차, 수차례 보도를 해드렸지만, 저 투표 관계사 그 과정에 부정 의혹이 있다고 해서 소송을 제기하면은 전부 다 나중에 기계적인 결함이나 또는 사람의 사소한 실수다. 이렇게 하고 전부 다, 어, 기각을 해버리는 겁니다. 그게 왜 사소한 실수냐. 투표 용지가, 투표 용지가 붙어 있거나 바, 바닥에 신공 같은 게 그게 한 개도 아니고 계속해서 이렇게 넣으면은 이거야말로 누군가 집어넣은 거 아니, 아닐까. 그러니까 그런 걸 보고 국민들 보고 의심한다. 당신은 확증 편향이다. 또는 이 극단적인 생각을 하고 있다. 이렇게 하지 말고 그렇게 의심하는 사람이 지극히 상식적인 의심을 하고 있다. 이렇게 판단하고 그 의심을 해소해 주려고 노력을 해야지. 그 의심을 하는 사람 보고 아주 잘못된 극단적인 생각을 하고 있고, 자, 그래서 음모론자다. 이렇게 몰아가는 게 자체가 잘못된 거라는 겁니다. 자체가. 음. 그래서 이렇게 말합니다. 어, 지금 노태악은 선거 결과에 승복하는 것은 바로 민주주의 국가에서 가장 기본적인 약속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정당 후보자뿐만 아니라 국민 여러분께서도 선거 결과를 존중하고 승복해 주기를 바란다. 선관위도 반드시 공정하고 투명한 선거로 국민 여러분께 보답하겠다. 이렇게 하나만한 소리지만 선거를 앞두고 이렇게 발표하는 것 자체가 좀 더 수상하다. 수상하다. 그렇게 말하지 말고 이미 있는 시스템에 국민들이 원하는 거 서버를 까고 그 투표 어, 그 용지도 공개도 하고 그리고 투표 명부, 명부도 공개를 하라. 그거 하면 되는 걸 또 그걸 하지 않고 계속 말 가지고 끝나고 나면은 여러분들이 요구하면은 공개하겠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것 자체가 뭔가 일정부에 따라서 자, 발표를 해놔놓고 공표를 해놔놓고 나중에 뭔가 또 작업을 하려고 그런 것 아닐까 하고 의심을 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선관위가, 선관위가 무슨 이야기를 하더라도 자, 이 콧물을 가지고 매주를 쓴데도 믿지 못하겠다는 것은 지금까지 국민들의 신뢰를 다 잃어버렸다는 겁니다. 신뢰를 잃어버렸다. 헌재도 마찬가지입니다. 심지어 이 선관위에서 투개표 관리하는 요원들까지도 어, 거기도 어, 뭔가 중국인들도 있더라. 이런 이야기도 나오고. 자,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지금 노태악 선거관리위원장이 그동안 뭐 자녀 취업 문제 이런 것뿐만 아니라 이런 많은 어, 의혹을 받고 있는 것은 뭔가 거기에 어, 굉장히 비리가 많기 때문에 그런데도 그 비리를 규명하거나 아, 제대로 잡겠다 하는 이런 노력 없이 그냥 말로만 이렇게 립서비스를 하고 있는 이런 태도이기 때문에 더더욱 더 믿을 수 없다 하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성창경 티비였습니다.